가수 로키드, 신곡서 전 여친 인스타그램 아이디 공개, 인사이트, 정봉준 기자 등호 새롭게 발매한 곡에 전 여자친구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그대로 입력한 가수가 있다고 해 눈길을 끌고 있다. 지난 9일 가수 로키드가 이별 감성을 담은 신곡 인스타를 켜서 네 이름을 쳐봤어를 발매했다. 지난해 11월 발매한 향초 이후 약 2개월 만에 새로운 곡을 낸 로키드는 리드미컬한 음악과 담담한 목소리로 이번 곡을 장식했다. 신곡의 작사, 작곡을 직접 한 로키드의 인스타를 켜서 네 이름을 쳐봤어는 그의 전 여자친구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그대로 가사에 녹아져 있는 참신한 곡이다. 로키드는 검색창을 열어서 네 이름을 쳐봤어. 뜬금없이 타이밍에 너를 눌러봐. 가끔 널 만나러 올 테니 등 이별을 경험한 이들이 공감할 만한 내용의 가사를 넣음과 동시에 LTP0415라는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넣었다. 해당 아이디는 실제 존재하는 아이디로 로키드의 전 여자친구가 지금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계정이다. 로키드 전 여친 종종 연락하자. 로키드 화이팅! 로키드의 몇몇 팬들은 직접 전 여친의 계정을 검색해서 들어가 팔로우를 했고 갑자기 증가한 팔로우 수에 당황한 로키드의 전 여친은 게시물을 올려 로키드를 언급하기도 했다. 로키드 전 여친은 나도 항상 노래 들으며 응원하고 있었다며 잘 지냈으면 좋겠다. 종종 연락하자. 로키드 화이팅! 이라고 말했다. 게다가 직접 로키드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를 두고 누리꾼들은 정말 쿨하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.